여러분이 그토록 원하시던 중문 추천!
딱 세 가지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요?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다르거든요.
저희 영림에서 이번에 신상 중문이 나왔다고 제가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림의 김소연 연구원.
영림의 이성빈 피디입니다. 가장 많이 관심을 받고 있는 바로 중문 아이템을 갖고 왔는데요.
저희는 오늘 강남갤러리 오 층에 와봤고요. 특히나 트렌드에 맞는 중문이 어떤 게 있는지 핵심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요즘에 유튜브뿐만 아니라 입주 박람회에 많이 참여를 하면서 입주 박람회 카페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새로운 아파트에 입주하시기 전에 기대를 많이 가지고 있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평면도를 신축 아파트 대상으로 같이 대입해서 설명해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잘 봐주세요. 그럼 빨리 가볼까요? 출발!
출발!
저희는 가장 대표적인 모델인 삼연동 중문 앞에 와봤는데요. 이 중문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앞서서 이제 피디님도 저희 중문이 개폐 방식에 따라서 어떻게 나뉘는지 아시죠?
중문은 크게 먼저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중문은 여닫이 타입과 슬라이딩 타입으로 나뉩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중에서도 one 슬라이딩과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나누어지는데요.
그리고 여닫이 타입은 하나만 있는 one door 여닫이 타입도 있고요. 그리고 양쪽으로 여는 양개형 여닫이 타입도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는 바로 이 삼연동 댐핑형 중문입니다.
삼연동 중문 안에서도 일반형도 있고 자동형도 있고 반자동형도 있는데요. 가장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그 제품이 바로 이 댐핑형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이 댐핑형 슬라이딩 중문의 가장 큰 장점이 뭐라고 했죠?
댐핑형 슬라이딩 중문은 이렇게 사면이 다 문틀로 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그 핵심 포인트를 좀 설명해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삼연동 중문이 다 같아 보이는데 기능에 따라 조금씩 다르거든요. 먼저 이 중문은 보신 것처럼 댐핑형이기 때문에 문이 열었다 닫아질 때 한번 멈춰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중문이 바로 이 댐핑형 삼연동 중문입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을까요?
특히 아이들이나 노약자분들이 문 닫을 때 한번 멈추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하시기 좋은 중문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목재 타입인 건가요?
이 도어는 알루미늄 타입이고요. 다양한 wrapping도 가능하지만 빛을 좀 더 다채롭게 표현할 수 있는 아노다이징 타입도 마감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런 삼연동 중문 같은 경우에는 어떤 타입의 추천을 해주시나요?
스윙 타입으로 개폐를 할 때 반경이 확보가 충분히 되지 않는 공간, 그리고 one door 슬라이딩으로 설치를 하려면 또 벽체가 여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조차도 여유가 없는 공간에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연동 중문은 개구부 자체 너비에서만 해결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러면 어느 곳에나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다른 삼연동 타입이랑 확연히 다른 건 뭐냐면 이런 댐핑 기능을 포함하고 있지만 합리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가장 합리적인 중문을 찾으신다면 이 삼연동 중문을 추천합니다. 저희가 두 번째 추천드리는 중문은 슬림 양방향 스윙 도어입니다.
슬림 양방향 스윙 도어는 말 그대로 양방향으로 열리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양방향으로 열리기 때문에 만약 내가 짐을 들고 있을 때에도 안으로 들어갈 때도 밖에서 나올 때도 너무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중문이네요.
양방향 스윙 도어는 특히나 양개형으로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의 도어로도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간의 너비에 맞춰서 설계하시면 됩니다.
주로 대부분 한쪽만 사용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현재 저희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 한쪽이 고정되어 있고 한쪽은 열리는 타입인데요.
양개형이 예뻐서 많이들 하시긴 하지만 그만큼 도어 하나의 너비가 좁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평소에 쓸 때는 하나의 도어만 사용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타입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 양방향 스윙 도어가 저희 갤러리에 보면 정말 많은 스타일의 중문이 있거든요.
특히나 필름뿐 아니라 유리도 선택해서 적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정해서 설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연구원님, 이 슬림 양방향 스윙 도어 같은 경우에는 어떤 타입에 좀 추천드리나요?
약간 통로가 확보가 충분히 되어 있는 공간에 사용하시면 좋고요. 그래서 개폐하는 반경 내에 뭔가 장애물이 있거나 도어가 있거나 하는 경우에는 사용하기가 어렵겠죠.
요즘에 가장 인기 있는 유리는 어떤 거예요?
요즘 가장 인기 있는 유리는 플루트 유리인데요. 저희가 앞서 설명드렸던 리뷰 현장에서도 많이들 보였었죠. 특히 이런 모던한 타입의 공간에는 플루트 유리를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지금 세 번째 슬라이딩 중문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와봤는데요. 이 슬라이딩 중문 중에서도 가장 잘 나가는 슬라이딩인
바로 이 간살 중문입니다.
네, 연구원님, 이 간살 슬라이딩 도어가 요즘에 전국적으로 그냥 아주 대한민국을 뒤집었다.
요즘 어딜 가든 이미지로도 많은 분들이 간살 중문을 선택을 하시는데요. 특히나 중문이라는 아이템 자체가 올공사를 하지 않아도 그냥 살고 있는 집에서도 중문을 몇백만 원 정도만 투자를 하면은 이 중문으로 분위기를 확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그중에 간살 중문을 선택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 간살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우드 컬러를 선택을 하시는데요. 필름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같은 우드여도 이렇게나 다양한 필름으로 선택해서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 간살 슬라이딩 중문이 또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죠.
레일이 노출되지 않고요. 딱 완결성 있는 디테일까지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레일을 같이 하드웨어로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간살 중문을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들어보면은 이게 그냥 평상시에도 예쁜데 가장 예쁠 때는 빛이 들어올 때 가장 돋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네. 간살의 하나하나 살들이 조명을 다 받아주면서 굉장히 아름다운 무드를 연출해주기도 합니다.
이 간살 슬라이딩 중문에는 손잡이가 따로 없네요.
네, 이 살 하나하나가 다 알루미늄으로 구성이 잘 잡혀져 있기 때문에 별도의 손잡이를 설치하지 않아도 이 살을 다 잡고 열 수 있다는 그런 튼튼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간살은 어떤 평면에 적합할까요?
현관에 나왔을 때 옆면에 도어 하나가 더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여유가 있다면 적합합니다. 저는 자동 상부 구동형 슬림 슬라이딩 도어 앞에 와봤는데요. 근데 피디님 어디 계세요?
샤라! 이 자동 상부 구동형 슬림 슬라이딩 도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에서 나올 때 자동으로 열리는 중문인데요.
네. 하드웨어가 요즘 나온 거답게 새로운 느낌의 형식을 가져온 것 같아요.
이게 또 앞뒤로 다른 타입이 있는데 직접 밀면은 이렇게 열리는 타입도 있고,
아, 살짝만 이렇게 되면 바로 열리는군요.
안쪽에서는 보이시는 이 센서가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열어주기도 합니다.
음, 근데 이게 또 매립되는 타입이 다른 슬라이딩 도어랑은 좀 다른 형식이라고 하던데요. 이 강남 갤러리에는 어떻게 마감되는 것까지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시공목과 상부 레일이 같이 시공이 되는 타입 중문입니다.
꼭 공사가 필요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방금 나올 때 들으셨나요?
네.
보통 우리가 이렇게 자동문 하면은 윙 이렇게 크게 열렸다 닫았다 이런 소음이 있잖아요.
네. 특히 얘가 보통은 자동문이 상업 공간에 많이 쓰이는데요. 요즘은 또 주거 공간에도 상업 공간만큼 트렌디한 아이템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주거 공간에 가장 중요한 거는 그런 소음이 발생한다는 점인데 얘는 그런 것까지도 보완이 되어 있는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트렌디한 중문을 원한다 라고 고민하신 분들께 이 상부 구동형 슬림 슬라이딩 중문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트렌디한 중문을 타입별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특히 제가 좋았던 점은 생김새에 따라서 이 중문이 우리 집에 맞나 아니면 중문이 우리 집에 맞지 않나 이런 걸 알 수 있어서 확실히 유익했던 것 같아요.
중문의 디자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 집 평면에 맞는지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희가 이 신축 입주를 앞둔 그런 입주 박람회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입주민들 대상의 카페도 운영이 되고 있어요. 거기에서 저희 제품들에 대한 셀링 포인트라든지 그런 내용도 있으니까요. 신축 아파트 입주 예정이신 분들은 카페에서도 저희 영림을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안녕!
좋아요, 댓글까지. 안녕.